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한큐바둑에서 절예와 프로기사 간의 도전 대국을 따라가 보고 있는 시간인데요. 절예지도 H라는 프로그램은 세계대회 우승자나 각국의 자국대회 우승자들만 상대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무나 둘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은 딩하오랑 도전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소목으로 시작하고요. 흑이 화점으로 받고 이쪽으로 걸치는 수를 자주 두네요. 그러니까 걸치고 협공에 바로 씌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나가 끊었고요. 여기까지는 뭐 필연이고, 이제 이 다음 어떻게 두느냐인데요. 자, 그래서 백이 택한 수가 뭘까요? 자, 카타고는 양걸침을 추천했는데 뭐 큰 차이 없습니다만 승률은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 정석을 두었고, 자, 이 장면에서 절예는, 아니, 카타고는 이걸 밀어 올리는 걸 추천해 주는데요. 밀어 올리고 젖힐 때 이렇게 여유있게 공을 가서 지키게 한 후에 여기를 뻗어서 이쪽에 세력을 쌓고 한 칸 뛸 때 끼우는 수로, 이런 수를 이제 카타고로 추천해 줍니다. 참고만 하면 되겠고요. 자, 실전에서 선택한 방법은 흑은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두었습니다. 여기를 지켜놓고 여길 꼬부리는 수가 급한 자리로 보이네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기 아직 이 백돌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흑도 받아뒀고요. 젖히니까 뻗는 것까지 두었습니다. 계속 밀었고요. 자, 여기서 카타고는 느는 정도가 좀 더 안전하다고 봤는데요. 젖혔습니다. 그렇죠? 뭐 이렇게 승률적으로 큰 차이는 없고요. 자, 끊는 것이 일단은 맥점이 되겠고, 여긴 이렇게 지키는 것이 올바른 응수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을 하고요. 자, 좁아 보이는 곳이지만 근거랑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막아야 된다고 보고 있고, 집으로도 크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락된 걸로 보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두느냐. 자, 보통은 이렇게 양걸침을 해서 복잡하게 두는 게 보통으로 보이는데요. 여기 카타고 추천 그림이 재밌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요. 뻗고 다시 이렇게 둘 때 이렇게 지키는 그림이 나왔는데, 꼭 뭐 장난으로 둔 것처럼 나왔는데 이게 추천으로 떠 있는데요. 자, 실전에 절예가 택한 수는 과감하게 이렇게 어깨를 짚었습니다. 실리 다 주겠다는 뜻인데요. 받으니까 늘고요. 또 미니까 늘어둡니다. 자, 이 장면에서 뭐 여러 가지 추천수들이 있었는데요. 가장 추천이 높았던 건 귀를 지키고 백도 뭐 이 정도 해놓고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가는 그림이 나오는데, 실전에 흑이 택한 수가 요거를 이렇게 두텁게 잡아뒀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처음으로 좀 집이 많이 손해보는 수였습니다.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를 두니까 자, 여기서 카타고의 추천은 여기를 치받고 건너붙이는 수였는데요. 실전에 흑이 둔 수는 그냥 무난한 수를 두었습니다. 한 0.8집 정도 손을 봤다고 하는데 뭐 이 정도까지는 어쩔 수 없다고 보고요. 3, 3이 크고, 자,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갔어야 될까요? 카타고의 눈에는 여기를 하나 붙여봅니다. 백이 하나를 젖혀놓고 받는다고 보고요. 결국은 이제 이쪽 눈목자가 이쪽 자리가 가장 급한 자리를 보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조금 더 갔었네요. 보통 이렇게 두터운 쪽에 가까이 가는 게 약간 하수심리인데 등하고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렇죠? 뭐 0.3집 마이너스니까 크게 뭐 나무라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도 조금 크게 좀 백진영도 뒷맛이 있으니까 이게 둘 수 있다고 본 것 같고요. 그냥 바로 3-3을 팠습니다. 어느 쪽을 막을 거냐인데요. 이쪽을 조금 더 높게 평가했네요. 이쪽으로 막았고 날일자를 띄고요. 치받고 여기 돌이 있을 때는 느는 수가 보통 추천수를 많이 뜹니다. 찌르고 막고요. 그냥 바로 젖혀 이었네요. 자, 젖혀 이은 후에 자, 이 부분을 지키는 건데요. 자, 카타고의 첫 번째 추천수는 여기, 두 번째가 여기, 세 번째가 여기인데요. 실전에 딩하오는 날일자를 되겠고 끊어갖고요. 뻗어야 되겠죠. 여기서 뭐 이런 데부터 먼저 두는 경우도 있는데 실전에는 그냥 젖혀 이었습니다. 자, 일단 귀에가 확실한 열집이 생겼고 이쪽에 흑진영이 그렇게 아주 두터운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 모습도 백이 충분히 둘 수 있는 걸로 보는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필쟁점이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끊어도 그냥 버려도 큰 탈이 없을 텐데요. 뭐 백도 끊지는 않고 이렇게 두면 다시 3-3 들어간다고 하는데 딩하오가 여기를 지켜둔 것도 좀 안착이 되겠네요. 또 두 집 손해봐서 이제 집 차이가 한 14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큰 자리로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 해두고, 자, 카타고가 제시한 수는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느는 수를 가장 크게 추천했는데요. 실전에 이제 귀를 붙였는데 이것도 뭐 크게 추천수와는 승률 차이, 집 차이 별로 안 나는 수입니다. 자, 여기 단산방 치고요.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목적이 있었죠. 이거 움직이겠다는 거죠. 움직였을 때 느는 걸 정수로 봤는데요. 두 점머리를 두들겼습니다. 근데 두들기니까 뭐 오히려 승률은 한 0. 몇 프로 빠졌지만 집으로는 0.4집 플러스를 해주네요. 충분히 둘 수 있는 수겠죠. 백도 지금 뭐 이렇게 강하게 둘 처지가 아닙니다. 젖힐 수밖에 없겠고 뻗어두고요. 혹을 쳐서 지켜둡니다.
자, 여기서 바로 이제 붙여서 살러 갔고요. 카타고는 여기부터 밀고 뭐 어떻게 하는 게 있는데 이건 좀 겁나는 진행이죠. 일단 여기부터 안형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젖히고요. 자, 이 교환을 해놓고 결국 이 자리가 좋은 자리긴 하네요. 여기서 이제 응수를 하나 물어놓고 꼬부렸고, 꼬부리는 수는 추천서 일치했습니다. 자, 이 장면은 괜히 젖히는 것은 오히려 흑에게 모양을 갖춰주기 좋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를 딱 두는 것을 급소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여기를 하나 붙여서 응수를 시키고 여기를 또 붙이는 게 이 모양의 맥점으로 보고 있네요. 정확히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를 젖히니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여기서 안형을 갖추는 수를 두었고요. 여기를 뻗어두는 수까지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어영부영 집 차이가 12집 반 정도까지 따라잡힌 모습입니다. 좀 애매하죠. 0. 몇십 사이여서 지금 시작할 때 19집 정도 차이 났던 게 지금은 12집 정도까지 쫓아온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흑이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를 찝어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수인데요. 실제로 여기 늘었는데 느니까 또 마이너스 1.1을 합니다. 집이 좀 깎였고 하나 지켜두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켜뒀는데요. 카타고의 눈에는 요걸 한번 끊어서 응수를 물어보라고 하네요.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간접적으로 이 흑들을 보강하는 건데요. 실전에는 뭐 그런 거 안 하라고 꽉 치받아서 지켜두었습니다. 두 번째 추천수이긴 했는데 이제 1.4집 마이너스가 당하면서 이제 집 차이는 9.4집 정도 흑이 유리하다. 10집 이내로 들어왔습니다. 붙이는 걸 선수 교환하고요. 이렇게 받으니까 먹여치기까지 뒀네요. 역시 이 장면에서도 카타고의 눈에는 여길 끊어서 한번 응수를 물어보라는 게 추천이었습니다. 뭐 백이 이런 거 하나 교환을, 여기네요. 여길 하나 교환을 해두고 둘 때 여기 교환을 한 후에 이런 식으로 붙여가면서 뭔가 흠집을 좀 노리고 지킬 때 이렇게 지켜서 살려두라는 건데요. 여기도 이제 백이 여기 보강을 하니까 한번 더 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는 것이 카타고의 추천입니다. 자, 저런데 좀 뒷맛을 좀 이 전체적인 백도를 끊어놓은 거에 의의를 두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나 실전에 흑은 그냥 안전하게 그냥 지켜뒀는데 이게 조금 책략이 부족한 수로 판단이 됐나 보네요. 승률도 좀 깎였고 집이 지금 무려 3.7집이 날아가서 이제 집 차이가 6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모양은 양쪽 끊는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급소가 되겠고요. 흑은 지켜놓는 정도인데요. 자, 카타고는 이렇게 지키라고 하는데요. 실제는 이렇게 지켜서 조금 더 집이 한 두 집 정도 마이너스가 됐고, 이젠 집 차이가 4집까지 줄었습니다.
보통 뭐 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100수 이전에 10집 이내로 들어오게 되면 대부분 지던데요. 현재 80수에 집 차이가 4점 몇이니까 뭐 조만간 역전당할 그런 바둑으로 보입니다. 자, 거기를 두니까 어딜 뒀어야 될까요? 카타고 여기 그냥 이렇게 지켜놓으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여기를 이렇게 띄워서 지켰는데 여기서 요소는 이제 승률은 좀 깎였지만 집으로는 좀 이득이 되는 그런 수를 판단을 내렸고요. 자, 그 다음에 카타고는 지금 바로 막아서 이쪽이 백이 보강이 되면 여기를 좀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껴붙이면 살출 못하죠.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 둘 때 요거 선수 교환 후에 막고 단수 칠 때 이쪽으로 치고 딸 때 빠지고 막혀서 이렇게 되는 것이 백이 이런 이쪽 이득을 봐놓고 이제 여기 어깨를 짚어가는 수가 카타고의 추천 그림입니다. 이렇게 두라는 건데요. 자, 근데 어떻게 뒀을까요? 실전에 백이 택한 수가 이쪽을 젖혀뒀는데요. 이렇게 두니까 자, 카타고가 둔 수에다가 이제 백집이 두 집, 2.5집 손해보는 수다라고 이제 카타고가 평을 내렸는데 뭐 항상 잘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자, 젖혀두는, 받아두니까 추천 수인데요. 받아두니까 또 흑집을 다시 마이너스 2를 하는데, 그럼 여기 젖힌 수가 나쁜 수가 아닌 거죠. 뭐 어차피 선수가 될 자리고 여기까지는 해뒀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은 일단 여기를 하나 꼬부리는 것을 급소로 보고 있는데요. 이건 그냥 당해주고요. 그런데 실전에서는 여기를 늘었는데 요수가 또 조금 한 집 반 이상 손해를 봤다고 하네요. 자, 다시 집 차이는 4.4 정도로 보고 있고, 여기서 카타고는 여기를 한번 쪼개서 날아가라고 하고, 여기 어딘가가 보강이 되는 순간부터는 계속 여기를 지켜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여기를 벌려둬서 들어가는 건데요. 그 다음 여긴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면 여기를 붙여가서 젖히면 또 젖혀서 뭐 이런 식으로 수습을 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 뜹니다. 자, 물론 흑도 이렇게 해서 좀 강력하게 도와가는 건 있는데요. 어찌됐든 이 부분을 흑집이 나는 걸 모두 이제 긁어서 깨는 것이 카타고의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일단 실전에서 절에는 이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이 자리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흑이 둔, 백이 둔 수에 대해서 카타고는 승률도 엄청나게 깎고 집 차이도 지금 3집 이상 손해를 봤다고 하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절에 가서 세니까. 자, 여기를 두니까 흑이 어디를 뒀을까요? 자, 카타고는 여기를 급소로 봤는데요. 실제는 여기를 밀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이너스 1.1집을 보고 있고요. 집은 6집 정도 차이 나는 걸 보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 백은 어디를 뒀을까요? 자, 카타고는 요 잽을 하나 던지라고 하는데요. 잽을 던져 놓고 받을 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추천하는 그림인데, 실전의 절예는 그냥 이렇게 갔고요. 막상 이렇게 다니까 뭐 집으로는 조금 더 백에게 플러스 0. 몇을 해줍니다. 뭐 큰 차이가 없는 수고요. 자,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뒀어야 될까요? 자, 여기 단수 친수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까지 깎진 않았고요. 이 흑 백돌 전체가 아직 두 집이 안 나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런 건 뭐 수습하는 건 별거 아니겠죠. 여기서 여기를 두는 수가 카타고의 추천수와 절예가 둔 수가 일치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 응수하기 전에 카타고는 여기 하나 붙여보고 여기를 어깨를부터 먼저 짚어서 은근히 이쪽에 대한 공격을 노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백이 하나 젖히고요. 이렇게 두고 뻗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요도를 공격하는 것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보니까 여기 붙이고 2단 젖혀놓고 여기 이으면은 여기를 붙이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뭐 수습하는 건 어렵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 하지만 사람이 이런 부분 수읽기를 정확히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할 텐데요. 어쨌든 이게 절예에 추천하는 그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이면서 뭔가 중앙을 목표로 하라는 얘기인데요. 실제로 이렇게 늘어뒀는데 이게 세 번째 추천수긴 했는데요. 아니, 뭐 큰 차이 없네요. 집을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33 쪽으로 귀 쪽으로 들어갔고요. 일단 귀를 챙겨 놓으면서 현재 이제 94수째인데요. 집 차이가 5.6집 흑이 우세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미지수가 좀 많아서 조만간 바둑은 역전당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둬야 할 곳으로 카타고는 여기부터 한번 직접대라는 수였는데요. 그냥 직접적으로 이 모자를 씌워갔고요. 한 뭐 반집 정도 손해다라고 보고 있네요. 자, 카타고는 적극적으로 붙이라고 했는데요. 절예는 이렇게 띄었고, 자, 이 장면에서도 여기부터 먼저 붙이는 것이 또 추천이었는데요. 실전에는 또 담백하게 이렇게 갈라갔습니다. 자, 그러나 두 번째 추천수였습니다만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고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제 수습의 급수로 보는데요. 카타고는 실전에 절예는 여기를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이쪽으로 빠져나갔는데 뭐 승률이나 집체 크게 차이가 안 나고요. 여기서 그쵸? 카타고는 계속 이렇게 붙이면서 뭔가 기대는 전법을 요구했는데 그냥 담백하게 한 칸을 띄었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승률상으로는. 요 자리가 모양이 급속긴 하죠. 붙이니까 자, 여기서 그냥 뒤로 물러서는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치받으면 꼬부리고 여기가 두터워지면 여기 하나 지켜내야 되죠. 이렇게 지켜놓을 때 다시 이제 이쪽을 파워가면서 이들 전체에 대한 공격을 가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뭐 백이 여기를 하나 두고 지키고 이렇게 두고 잡아먹고 싶은데 여기가 허하기 때문에 하나 지켜야 되는 걸로 보고 있고요. 그럼 여기를 지키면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이돌을 압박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 제가 백이고 흑이 저기 인공지능이면 잡힐 것 같은데요. 어쨌든 워낙 타개를 잘하는 놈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늘었 있죠. 어쨌든 간에 붙였을 때는 모양상 일로 느는 게 맞겠죠. 여기를 헤딩한 수가 모양상으로 조금 안 좋아 보입니다. 이게 흑이 튼튼한 돌도 아닌데 인공지능한테 이렇게 이런 걸 들이대는 게 별로 안 좋죠. 그래서 또 한 집 반 이상 손해를 봤네요. 백이 쭉 뻗어가면서 이제 집 차이가 세 집까지 쫓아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이쪽 뒤로 가는 게 정수로 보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젖히면서 또 마이너스 0.8 이렇게 해서는 거의 2점 몇 집까지 쫓아온 상황입니다. 이걸 두었을 때 여기를 띄었고요. 여기를 뛰니까 이걸 단수를 하나 쳐놓고 안 때릴 수는 없죠. 때리고 또 이렇게 또 쌍집을 서놓으니까 갑자기 흑이 좀 넓은 곳이 계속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백이 약해서 흑이 공격을 간 시점인데 지금 보시면 흑이 더 약점이 많은 그런 모양으로 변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흑의 승률이 높고 집 차이는 두 집 정도 흑이 이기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요 교환은 빨리 지금쯤 한번 해두라는 게 추천인데요. 이거 없이 여기를 지켰더니 요것도 한 0.7집 깎으면서 이제 두 집 이내로 왔습니다. 1.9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 일단 젖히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고 끊었을 때, 자, 여기서 일단 여기를 하나 이어야 되겠죠. 이어두고, 자, 이렇게 한 칸 띄는 게 모양인데 저리는 이렇게 꽉 막아서 지켰습니다. 뭐 그렇지만 뭐 카타고의 의견과 다르긴 했지만 집 차이는 거의 나지 않았고요. 그 다음 여기를 막고요. 여기를 막았을 때 백이 이렇게 젖혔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가 보는 그림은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요. 아, 저것도 너무 또 동문서답이 많네요. 갑자기 일로 가고 파워할 때 지키고, 그러니까 끊고 지키고 파워할 때 뭐 이렇게 해서 봤다고 하면 되겠네요. 이쪽을 공격을 가고 꼬부릴 때 여기를 또 파워를 하고요. 뭐 한 칸을 띄고 끊어두는 거 해두고 넘어가고요. 이렇게 놓고 뭐 이런 식으로 되면서 굉장히 어지러운 싸움이 됩니다.
자, 이것이 추천 그림이었는데, 자, 실전에 흑이 택한 수는 바로 이 공격을 갔습니다. 자, 두 번째 추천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1.5집 정도 손해를 보면서 이제는 승률이 거의 5대5가 되었습니다. 백이 꼬부리고 나갔고요. 자, 꼬부리고 나가는 순간에 딱 거의 5대5인데요. 여기서도 흑이 채택할 수로는 이런 단어 끊어두고 받아두면 여기 잽 한번 날려두고 여기도 한 다음에 그냥 여기를 띄어서 지키는 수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백도 이제 이쪽 돌을 돌보는 자리로 오는데요. 자, 여기 두고 여기 지킬 때 이제 뭐 또 여기 또 이렇게 지켜놓는 이런 그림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두고 바둑은 팽팽합니다. 5대5. 흑이 0.40 좋다 그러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말해서 상변은 젖혔을 때 요 상변은 거의 포기를 했어야 된다는 건데, 이거를 딱 막으면서 이쪽 돌이 좀 더 부피가 커졌죠. 막는 순간 바둑이 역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2.2집 손을 본다고 하면서 호구 치면서 백의 승률이 62%가 됐고요. 이제 승률 역전당한 이상 끝난 거죠. 단수를 쳤을 때 가만히 있고, 자, 뭐 있는 순간에 또 승률이 이것도 일종의 이돌을 못 살리면 악수죠. 이쪽 부분에서는 여기서도 한 두 집 손해봤다고 하면서 3.5집 정도로 벌어졌고요. 자, 지금도 뭐 이 정도로 해서 뭔가 여기 뭐 하나 빠졌네요. 아까 여기 치중으로 오고 제가 너무 많이 뺐네요. 참고로 너무 많이 뺐습니다. 요거 된 상태죠. 여기 된 상태에서 이거 막은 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끊고 하면서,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이쪽으로 뛰면서 이거를 버렸어야 되는데, 자, 이걸 막는 순간 승률이 역전이 됐고, 이렇게 교환이 된 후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이런 식으로 좀 뒤로 빼야 되는데요. 끊어간 수가 또 집으로 한 또 세 집 정도 손해가 되면서 이렇게 그냥 밀어도 됐을 텐데요. 안전하게 잡아뒀습니다. 미는 수에 비해서 한 집 정도 손해라고 보면서 이제 집 차이가 한 5.6집 정도 차이 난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딩하오 구단이 좀 개가를 해보다가 뭐 개가가 됐겠죠. 이 정도면은 지금 5집 이상 불리한 바둑이 됐기 때문에 뭐 미세해도 더 이상 두는 게 의미가 없는데 불리한 게 확인이 되니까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결국 뭐 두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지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지는 그런 바둑이 좀 됐는데요. 아무튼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서 너무 후수로 살면서 이쪽에 약점을 추궁하지 않은 거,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 자기 돌을 약점을 보강하지 않고 이렇게 치받는 수등 같이 조금 너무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게 제대로 반격을 맞으면서 그냥 아주 좀 힘없이 역전을 당하면서 진 바둑으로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딩하오의 바둑 100, 이게 몇 수죠? 125수 만에 끝났고요. 역시 집으로 한 다섯 집 이상 차이 나는 국면에서 백이 크게 기권을 하면서 또 절예가 이겼습니다. 자, 과연 이 두 점으로 승률이 이렇게 차이 나는데 치수가 두 점이 맞는지, 과연 세 점을 넣었을 때는 확실히 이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한데 좀 그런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치수 고치기를 해갖고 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아무튼 간에 일단 두 점으로는 버티기 힘들다. 가끔 이기는 기사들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승률이 한 5%도 안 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두 점은 치수가 아니다. 그렇지만 세 점은 조금 그래도 사람이 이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프로기사들이 세 점에 도전하는 모습도 보여주면 좋겠는데 그건 잘 안 나옵니다. 자, 아무튼 여기 절예 두 점 접바둑 여기까지 하고요. 또 조만간 또 유명 기사가 도전하는 바둑이 있으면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